탕수육, 사천 소스, 칠리 소스, 일반 소스, 잡채, 볶음 짬뽕, 사천 짜장 소스, 일반 짜장 소스, 면, 야채 볶음밥, 콩국수 국물, 냉면 육수, 냉짬뽕 국물, 밑반찬, 짬뽕, 군만두, 제육볶음.
오늘 저희가 구천구백 원에 열다섯 가지 이상의 중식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존재합니다.
네. 존재하고 검은 낙타도 존재합니다.
네. 검은낙타 드디어 나왔습니다, 여러분.
네, 네.
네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그동안 개인 사정으로 한 두 달 정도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는데 일단은 구독자분들과 열심히 노력해준 멤버 두 분에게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, 그리고 개인적인 사정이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예, 중간중간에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 예, 미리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최대한 빨리 해결 보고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그런 검은 낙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아,
네.
그리고 한 가지 조금 그랬던 게 댓글로 아, 검은 낙타 어디 갔나요? 검은 낙타 보고 싶어요. 마음이 짠했습니다. 근데 냄새 어디 갔냐? 썩은 내 어디 갔냐?
네.
어, 그건 상처가 좀 되더라고요. 예, 사람입니다.
예.
점심 장사!
일단 보니까 빨리 먹어보시죠.
한 번씩 먹어봅시다. 예, 진짜로, 진짠지.
예.
이게 랜덤으로 한두 개씩 빠지는데 오늘은 깐풍기가 빠졌네요.
아.
와, 이거 조금씩 갖고 올 걸 엄청 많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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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종인데? 육천 원짜리, 칠천 원짜리. 그거야. 약간 국물. 와.
엄청 얼큰하다.
바빠요. 저는 볶음밥에다가 사천 소스를 또 얹어봤어요.
저는 볶음밥에 제육볶음.
음. 오, 맛있어.
음, 음,
사천 소스 맛있다. 음.
탕수육에 사천 소스.
제육.
음.
제육 매콤한 이거 맨밥이 생각난다.
제육 맛있어.
음, 잡채야!
이번엔 볶음 짬뽕.
음. 볶음밥 못 봤어.
응. 아. 제가 양파를 좋아하는데 이 집이 진짜 양파를 아끼지 않습니다. 양파가 진짜 많아요. 예.
통으로.
저 먼 친척이 가수 양파씨가 있는, 있을, 있는, 있나? 할 정도로 양파가 엄청 많습니다.
아까 나와. 아는 사람 사십 대 이상. 탕수육.
음.
아, 중국식 냉면. 오우.
바빠요, 바빠, 지금.
오우, 빨 바빠.
예?
빨빨 먹어. 중식 냉면.
이 콩국수.
와.
음. 음.
와.
중국식 냉면.
응?
음. 음.
볶음밥에 남은 소스 비벼가지고, 볶음밥에 남은 소스 비벼가지고 먹었어요. 음.
음.
만 원을 안 한다니.
여기 안 오는 사람들은 뭐야?
손에
손잡고
섬을 넘어서 코리아나. 아는 사람 사십 대 이상.
건강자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언제 어디서 들어올지 모르고 있습니다. 제가 이해는 해요. 음.
음.
냉짬뽕 가봅시다. 냉짬뽕.
아, 짬뽕인데 냉짬뽕이에요?
냉짬뽕.
그냥 식은 거 아니지? 솔직히 말해봐. 이름 붙인 거 아니야? 냉짬뽕. 뭐, 맛있으려나? 응? 나 재밌는 사람 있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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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.
왜 그러냐면 식은 짬뽕 먹는 맛.
맞지?
음. 아, 나는 잘 모르겠다.
난 모르겠다.
어, 냉짬뽕은 적응이 안 되네.
저건 모르겠다. 저희가 구천구백 원이라고 하고 왔을 때는 첫 느낌은 종합분식집에서 팔고 있는 그런 메뉴처럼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맛만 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좀 맛이 안 나겠거니 하고 왔습니다. 하지만 먹는 순간 하나하나 메뉴가 정확하게 중화요리의 맛을 내고 있어요. 그 자체만으로도 저희는 먼저 만족을 너무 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료가 부실하다거나 뭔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. 충분히 재료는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어요. 대체적으로 맛은 조금 자극적입니다. 조금 매콤한 맛이 다들 있어요. 좀 약간 자극적인 맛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 메뉴를 호불호 없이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끔 잘 간을 어느 정도는 잘 하셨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짬뽕 한 그릇 시켜 먹는 가격으로 이걸 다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
브레이크 타임이 지금 다가오는 이 시점인데도 손님들이 거의 꽉 찼어요. 그 정도로 왜 유명한지, 왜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소문난 식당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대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구천구백 원 식사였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끝!